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포럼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TV ChatGPT 답변, 제가 오늘 아침에 물어본 거예요. 거의 하루에 대여섯 개를 물어봅니다. 한국 사람들은 우리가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고 IQ가 높다고 흔히들 말을 합니다. 저도 이런 말 많이 들었어요. 그게 사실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어느 인종이 IQ가 가장 높은지, 어느 나라가 가장 많은 노벨상을 받았는지를 물어봤습니다. 사실 미국이 가장 많은 노벨상을 받았고 그 다음은 영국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물어봤어요. 제가. 제 이메일이 딱 나오면 이건 질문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우리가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들이고 세계에서 가장 높은 IQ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성공을 한다라는 평을 받았습니다. 어떤 인종의 IQ가 높고 학업 성적이 높고 한지 연구 자료가 있습니까? IQ가 가장 높은 국가 인종은 누굽니까? 노벨상을 그럼 가장 많이 받은 인종 국가는 목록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답이 인종이나 국적에 따라 지능을 일반화하는 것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이 ChatGPT의 근본, 기본, 철학 또는 정책이 누가 가장 좋고 누가 가장 나쁘고 누가 가장 똑똑하고 누가 어떻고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반드시 이런 것을 일반화하는 것은 정확하지 않습니다라고 <laughs> 답을 해요. 재밌습니다. 인종차별 이런 거 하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AI가 훈련이 되어 있는 겁니다. 지능은 유전학, 환경, 교육 자원에 대한 접근성에 비롯해서 여러 요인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복잡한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그걸로 구분하기가, 일반화하기가 힘들다 이런 이야기고요. 다양한 집단의 IQ 점수와 학업 성취도를 살펴본 많은 연구가 있어요. 이러한 연구 한계와 여러 그룹의 IQ 점수를 비교할 때 어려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문화적, 언어적인 차이로 IQ 테스트 결과에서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요. 사회 경제적인 요인으로 학업 성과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노벨상의 경우 노벨상은 인종이나 국가 전체가 아닌 개인에게 수여가 되기 때문에 또 뭐 어느 나라 인종이나 국가의 IQ가 높다라고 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특정 국가에서 노벨 수상자의 집중도가 더 높은 것도 있지만 연구 및 교육에 대한 투자 수준, 일류 대학, 연구기관 존재, 과학적인 탐구, 자원 가용성 등에서 그래서 여러 요인에 기인합니다. 결론적으로 인종이나 국적에 따라 지능이나 학업 성취도를 일반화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고 정확하지도 않습니다. 이들은 많은 요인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복잡하고요. 여러 그룹에서 이런 특성을 비교하려는 연구 한계가 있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제가 또 물었어요. 다양한 인구의 IQ 점수와 학업 성과를 살펴본 많은 연구들이 있을 텐데 그들이 무엇인지 좀 알려줘 보세요 라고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한국 사람이 머리가 최고로 좋다라는 거를 자꾸 제가 여기서 indicate 시켰어요. 다양한 인구와 IQ 점수와 학업 성과를 살펴본 많은 연구가 있었지만은 이러한 연구의 한계와 여러 그룹의 IQ 점수를 비교하는 데 어려움이 있어서 있지만 다음은 자꾸 한국인이 뭐 IQ가 좋다고 하니까 그런 이야기가 나온 그런 연구 결과가 나온 연구의 몇 가지 예를 들어 주었습니다. 사실은 제가 많이 본 거는 IQ가 좋은 게 유태인들이 IQ가 좋다 이렇게 얘기하고 요즘에는 인도인들이 IQ가 제일 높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인도 사람들이 실리콘밸리를 완전히 점령하고 있죠. 뭐 새로운 거 개발했다 나왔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리더는 미국 사람이지만 그 밑에 데리고 하는 그죠, 이 CTO는 전부 인도 사람이 제일 많아요, 지금 현재. 그게 이제 머리가 좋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인도가 영어를 하기 때문에 미국 사람들하고 협력해서 많이 일을 하기 때문에 그럴 거다. 그리고 뭐 유태인이 미국 사람들의 그죠, 뭐 금융을 다 지배하고 있다. 이런 거는 보고서가 너무 많습니다. 그런 이야기 말고 자, 한국 사람이 머리가 좋다라고 나온 살펴본 연구 몇 가지를 지금 세 가지를 들어줬어요. 리처드 린과 테투 바하넨이 1999년에 실시한 연구에서 80개국 이상의 IQ 점수를 분석한 결과 한국 사람이 머리가 제일 좋다라는 것은 어디에도 나온 적이 없고요. 여기에 보면 동아시아인이 평균 IQ가 높았고 그 다음에 유럽인이고 그 다음에 사하라 이남 그죠, 남아프리카 공화국 뭐 이런 데가 뒤를 따랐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남아공화국에서 태어났죠. 두 번째, 젤트 M 위처츠 등의 2006년도 메타 분석에서 다양한 인구의 IQ 점수를 분석하여 본 결과 동아시아인이 평균적으로 유럽인보다 IQ 점수가 약간 높다. 예, 동아시아 뭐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는 극동아시아죠. 극동. 그죠? 극동아시아인데 동아시아 이렇게 한 거는 주로 인도 사람들이 IQ가 높다. 이 일본도 IQ가 높다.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 차이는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다. 그 다음에 피사 시험 점수를 분석하면 피사에서는 한국이 뭐 1등 한다는 게 많이 나와요. 하이너, 린드만 등의 2012년 연구에 따르면 한국, 대만 등 동아시아 국가 학생들의 평균 점수가 가장 높았고 유럽과 북미 학생들이 그 다음을 이었다. 이런 게 나와요. 피사 연구하면은 그죠? 네, 한국, 대만 이렇게 해서 동양인들이 평균적으로 공부를 뭐 하루 종일 하잖아요. 뭐 미국 사람들 보니까 공부 안 해요. 막 공부 안 시켜요. 우리 아들 미국 학교 다녔는데 공부 안 하고요. 뭐 맨날 축구하라고 뭐 하라고 뭐 하라고. <laughs> 이만큼 한국에서 24시간 공부를 시키는 나라에서 그 정도 점수가 나온 거는 당연하다. 이렇게 PISA 점수, 그죠? 수학 문제죠. 이러한 연구가 작은 샘플 크기를 사용하고 다양한 IQ 테스트를 사용해서 문화적인 언어적 차이가 있어서 IQ 테스트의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 비판을 받았다는 점에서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국의 IQ가 제일 높다 하면은 믿는 사람이 별로 없죠. <laughs> 예, 또한 이러한 연구는 학업 성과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교육 및 자원에 대한 접근성, 그리고 몇 시간을 공부하느냐에 따라 다르죠. 미국 아이들 보니까 뭐 정말 학교 가서도 안 하고 집에서도 안 하고 하니까 거의 공부를 안 하는데 한국에서는 12시간, 막 14시간, 18시간 공부를 시키는 거니까. 결론적으로 다양한 인구의 IQ 점수와 학업 성취도를 살펴본 많은 연구가 있었지만은 이러한 연구의 한계와 다른 그룹 간의 IQ 점수 비교의 어려움으로 이게 잘 맞지 않다, 통계가. 그죠? 인종이나 국적에 따라 지능과 학업 성취도를 일반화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고 정확하지 않습니다. 이게 지금 ChatGPT가 하는 말이에요. 늘상 그게 사실이죠. 그러나 또 물어봤어요. 특정 국가에서는 노벨 수상자가 더 많이 집중되어서 나왔습니다. 노벨상이 가장 높은 나라는 누구입니까? 하니까 노벨상은 국가가 아닌 개인에게 수여되기 때문에 특정 국가, 지금 앞에서 계속해서 한국인이 IQ가 제일 높다라는 이 문제를 가지고 집중적으로 이야기하니까 노벨상은 국가가 아닌 개인에게 수여되기 때문에 특정 국가가 노벨 수상자에 더 집중되었다고 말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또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나 이 ChatGPT는 항상 일반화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 그 정확하지 않다라고 해놓고, 그러나 이렇게 <laughs> 일부 국가에서는 인구 규모에 비해서 노벨상 수상자를 더 많이 배출한 것은 사실입니다. 노벨상 웹사이트에 따르면 미국이 노벨상 수상자를 가장 많이 배출했고, 그 다음에 영국, 그 다음 독일, 프랑스, 스웨덴이 뒤를 이었다. 많은 수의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한 다른 국가로서는 스위스, 일본, 네덜란드, 덴마크, 캐나다가 있습니다. 이들 국가는 노벨 수상자들이 자신의 일을 추구하는 데 필요한 자원과 지원을 제공할 수 있는 명문 대학이 있고요. 연구기관이 있고요. 연구교육을 할 수 있게 오랜 투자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 그러니까 아프리카 사람들이, 그죠? IQ는 좋지만은 노벨상을 못하는 이유는 국가가 도움을 안 준다 이거죠. 국가가 투자도 안 해주고, 그죠? 자원도 지원 안 해주고, 연구기관도 없고, 명문 대학도 없고 이렇다는 이제. 또한 이들 국가에는 협력과 아이디어 교환의 기회를 제공하는 번성하는 과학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그렇죠. 노벨상을 많이 받으려면 과학 커뮤니티가 많아야 됩니다. 커뮤니티, 그죠? 결론적으로 특정 국가가 노벨 수상자의 집중도가 높다고 하는 것은 적절하진 않지만은 특정 국가의 인구 규모에 비해서 노벨상 수상자가 더 많이 배출된 것은 사실이다. 이는 연구, 교육에 대한 투자 수준이 높고, 그죠?
명문대학이나 연구기관의 존재, 연구기관이 있다는 거고, 과학적인 탐구를 위해서 자원의 가용성, 자원을 많이 지원하는 거예요. 연구하라고. 그죠? 이런 요인에 기인합니다. 그래서 물었어요. 이제 정말 이제 숫자 좀 알려달라. 미국과 같은 나라의 숫자에 대해서 말해주고 얼마나 많은 노벨상을 부여하고 있습니까? 각 나라마다. 2021년에 이제 답입니다. 2021년에 내가 아는 한 미국은 물리학, 화학, 의학, 문학, 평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총 385명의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하였고 어느 나라보다 많은 노벨 수상자를 배출했습니다. 미국이 지금 385, 그죠? 385로 노벨상 가장 많이 받았다. 이게 2021년 통계니까 좀 변했죠. 다른 나라에서는 영국 120명, 독일 110명, 프랑스 105명, 스웨덴 82명, 스위스 63명. 스위스는 진짜 작은 나라인데 많네요. 일본 52명, 네덜란드 40명, 네덜란드도 작은 나라인데, 덴마크 29명, 캐나다는 크지만은 그죠 27명 이렇게 갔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평화상인가 그죠? 김대중 대통령이 받은 게 한 개 있죠. 그죠? 일본만 해도 52개 노벨상이 있네요. 노벨상이 매년 수여되고 새로운 수상자가 매년 추가되기 때문에 이 숫자는 정확하지 않다. 또한 일부 노벨상 수상자는 복수 국적을 가지고 있고 노벨 수상자는 정확한 출신 국가를 결정하기 어려울 정도이다. 결론적으로 미국은 385명의 노벨상을 가지고 있어서 가장 많고 노벨 수상자를 배출한 다른 나라도 영국, 독일, 프랑스 뭐 등등등등 많이 있다. 자, 이렇게 대한민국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IQ가 가장 높다라고 제 주변에서 항상 하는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었는데 그건 사실이 아니다라고 ChatGPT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박영숙의 미래TV 구독 버튼 부탁해요. 감사합니다.